양말 맞출 때 시간 오래 걸릴걸요? 계산하실까요?
네.
일단 먼저 계산하고.
<laughs> 두 번째 봬요, 채연님.
진짜요? 어디서 어디서 봤죠 우리?
옛날에 청설 시사회 때 보고.
그, 또 봐요. 위에 갔다 왔어요?
아니, 아니, 안 갔다 왔어.
헉! 위에 그 양말 맞추기 어려워요.
음, 갔다 올게요.
갔다 와요. 알겠죠? 양말 짝 맞춰서 나한테 보여줘.
오케이. <laughs> 아니, 이거 그냥 있길래.
어, 아, 그냥 그냥 있길래 그냥 득템한 거네요?
<laughs> 잘 묶여 있길래.
그러니까요. 어렵죠?
네.
어려워요. 그래서 우리가 게임 게임 할 때도 진짜 몇 개 못 찾았잖아요.
음.
그거 반지 하나 남았어요. 네. 그래요? 안녕하세요.
저도 되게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.
아, 진짜요? 감사해요.
근데 많이 응원하고 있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미니카 어떠세요?
그니까요? 음,
이거 잘 가요.
오, 음,
너무 잘 가.
신기하긴 하네.
네. 하나 오천 원밖에 안 해요.
이거 하나 살게요. <laughs>
네.
뭐 이득이 생기시는 건가요?
네?
<laughs> 이득이 생기시는 건가요?
아니요?
아, 그건 아니고 <laughs> 너무 좋아하시길래 너무 좋아하시길래.
저한테 이득 생기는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래도 좋은 일에 기부하는 거니까.
네. 이거 정현님이 너무 열심히 파셔서 <laughs> 하나 샀어요.
음. 미치겠다.
<laughs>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
오천 원, 오천 원. 네.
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유- 유튜브 아니 그게 그거 매력인데 그거 빼면 안 돼요.
고칠 거야! 아, 그래요? 알겠어요.
그렇게 뒤집으면서 웃는 거. <laughs>
고마워요. 여러분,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, 고마워요. 우리 다음 또 준비해야 돼가지고. 목소리 크게 안 되나! 스태프 밥 잘 챙겨주세요. 네. 사장님 무섭다. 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했어요. 우리 상품 받아야 돼가지고.
바이바이.
상품 받아야 돼가지고 얼른 나가실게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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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 고생하셨습니다. 네.